산책을 하면서 내게 주어진 것은 엘리야를 바라보는 엘리사는 어떤 눈으로 엘리야를 봤을까? 은퇴하고 이렇게 한적한 주일을 맞는 나에게 과연 나는 모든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이라고, 예, 원로 목사로 이렇게 대접받고 원로 목사님 사모님이라고 이렇게 하고, 과연 나는 그들에게 무엇이 보이고 있을까 하고 스스로 반추해 봤어요.
네.
그래서 엘리야, 엘리사가 엘리사야, 너는 엘리야에게 무엇이 보이느냐 이렇게 반문하고 싶었어요. 내가 장성제일교회를 사임하면서 주었던 것이 엘리야와 엘리사의 관계로 전후인 관계를 얘기했었는데, 과연 나는 엘리사에게, 나는 많은 교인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보이고 있을까? 그래서 찬 가운데 열왕기하 이 장을 보면, 열왕기하 이 장을 보면 엘리사가 엘리야가 승천하려고 하는데 그가 마지막 진솔하게 엘리야에게 고백했던 것이 당신은 어떤 분입니다 라고 얘기한 부분이 나와요.
네.
열왕기하 이 장을 보면 거기에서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의 사심을 두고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결코 당신을 떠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은퇴한 이 소위 원로 목사라고 하는 내 자신이나 나의 아내인 당신에게나 현재 이 땅에서 발붙이고 사는 우리 모두에게 과연 너의 영혼이 살아있는가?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합니다 라고 하는 것. 이것이 엘리야, 엘리야를 바라보는 엘리사. 엘리사, 그는 무엇을 보았는가? 늙은 능력 많고 권능 행하는 엘리야인가? 아니면 엘리야의 깊숙한 내면의 영혼의 살아있음. 그 영혼이 살아있는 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끊임없이 호흡했을 것이고, 끊임없이 대화했을 것이고, 끊임없이 살아있는 어떤 생동감이 있었을 것이다. 무엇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살아있습니다. 그 다음 엘리사가 노환으로 늙어서 하나님 앞에 가게 되는 장면이 열왕기하 십삼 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노환으로 죽게 됐을 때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에게 달려옵니다. 요아스가 달려와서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 병거와 마병이여 했던 맨 처음에 엘리사가 엘리야를 향하여 회리바람으로 올라갈 때 부르짖었던 그 단말마의 비명을 요아스 왕이 거기에서 얘기하게 됩니다. 그때 살아있는 영혼의 사람을 목도했던 엘리사가, 엘리야를 보았던 엘리사가 요아스에게 얘기하는 내용이 동쪽 창문을 열어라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아침에 문득 나는 저기 거실 창문을 열고 사방을 열면서 당신을 생각했어. 당신은 창문을 닫고 <laughs> 나는 창문을 열고 어, 속에서 아마 벌떡증이 많이 나서 그런지 어쩐지 나는 그렇게 창문을 여는데, 엘리사가 임종을 앞두고 동쪽 창을 여소서, 그리고 화살을 동쪽 창을 향해서 저 멀리 쏴라. 그리고 손에 화살을 잡고 땅을 치라. 창문을 열었을 때 하늘을 보는 자와 창문을 열었을 때 땅을 보는 자가 있을 것이다 말이지. 노아 방주에서 창문을 열어서 노아는 무엇을 보았을까? 하늘을 보았을까? 땅은 보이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그것을 알기 위해서 까마귀와 비둘기를 내보냈던 노아의 심정과 같은 마음이 오늘 아침 나는 땅을 보는가 하늘을 보는가.
그래서 엘리사는 요아스 왕에게 화살을 가지고 땅을 치라. 안 돼. 이 요아스 왕은 땅을 세 번만 쳤어. 그래서 굉장히 엘리사가 임종 전에 분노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왜? 일곱 번 이상 치지. 왜 세 번만 쳤냐? 그래서 너는 세 번밖에 승리를 못할 것이다. 생각하면서 우리 가족, 우리 모두의 기도는 무엇일까? 요아스 왕을 바라보면서 엘리사가, 살아있는 영혼을 바라볼 줄 아는 엘리사가 요아스 왕에게 했던 그런 내용처럼 과연 나는, 그러면서 문득 생각했어요. 나는 무엇을 지금도 바라보는가? 그래서 화살을 나는 들고 있는 화살은 뭔가? 여 뉴질랜드에 있는 어머니, 우리 매제들 또 자매들, 인천에 있는 누나, 매형, 조카들 생각도 하고, 또 당신의 우리 처제들, 또 처남들, 그리고 동서들, 그리고 우리 슬기와 지명이, 그리고 우리 벅찬이, 호담이, 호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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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들어온 대규, 환희, 아빠 보고 싶어서 울었던 세연이, 그리고 세연이와 관계된 청도의 가족들, 장성제일교회 식구들, 산성교회 식구들, 덕천교회 식구들, 쭉 걸어왔던 모든 사람들에 대한 그 많은 그 마음들이, 아, 이것이 기도다. 그들을 향해서 오늘 주일 아침에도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엘리야를 바라봤던 엘리사가 보았던 영혼의 살아있음, 이것이 오늘 아침 주일 아침 우리 가족 예배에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주여 내 영혼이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영혼이 무엇으로 살아야 하는가? 육신의 양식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오는 하늘의 만나로 살아야 하마. 그리고 엘리사를 보면서 엘리사가 요아스 왕에게 너는 이래야 한다 하는 바램을 가졌던 땅을 치는 마음, 이것이 오늘 늙은 종의 주일 아침의 마음입니다. 나는 우리 모든 식구들과 함께 동쪽 창을 열자 하는 것이 오늘 주일 아침에 함께 나누는 메시지입니다. 아, 여러분 모두 다 우리 가족 식구들 모두에게 다 동쪽 창을 열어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땅을 치는 화살로 땅을 치는, 음, 우리 대규의 지금 꿈도 보이고, 우리 지명이, 호담이, 호유, 세연이 모두 다 하, 동쪽 창문을 활짝 열고 기도의 화살로 땅을 힘껏 치고 날아가는 오늘이 되면 좋겠습니다.